자, 십팔 번도 <clears throat> 일단은 이 그래프 알려줬고 그래프 개형을 알려줬다.
응.
뭐 고맙고로. 맞지?
응, 응.
그러려고 하면 골치 아픈데 맞지? 어. 이놈은 뭘 뜻하노?
답.
F의 에프엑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나?
네. 맞죠, 맞아요.
요놈을 요놈을 어, 지엑스라고 하자. 이놈하고 이거는 뭐고 이거는 이건 어떤 그래프고?
직선.
직선의 방식.
상수함수죠. 맞지?
예.
그 저거는 상수함수니까 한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렇게 쭉 있는 게 이렇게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이래가지고 만나는 교점 찾아라 이 말이야.
예.
근데 이 그래프가 아니고 뭐고 이것을 합성했을 때의 그래프라.
예.
맞죠?
네.
이걸 찾아내야 돼.
맞습니다.
그런데 또 조건에 보면은 단 해갖고 또 하나 더 나와 있지.
예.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가 영이다. 이거는 뭘 뜻하는 거야?
안 내려가 이렇게 쭉 간다.
이거는 뭘 뜻하는 거야?
X축 안 만난다.
요, 어, 요 그래프 꼬랑댕이 요거 얘기하는 거야.
예.
맞죠? 어. 점근선이다 이 말이겠지.
그쵸.
어. 어. 자, 일단은 음, 영 되는 값부터 찾아야 되니까 G prime X 구해볼까? 이거 미분하면은 F prime에 에프엑스 곱하기 F
F prime F X 곱하기 F prime X.
Prime X.
prime X 이렇게 되겠네.
네.
예.
이게 뭐 나와야 돼? 그래프 개형 그리려면은 영 되는 거 찾아내야 돼. 영 되는 거. 맞지? 그러면 이게 영 되려면 어떤 거, 어떤 거 있노? F prime 에프엑스가 영 또는 F prime X가 영이야.
F prime X가 영.
이게 첫 번째고 이게 두 번째로 또 생각하자.
예?
이게 쉽지?
예.
자, 에프엑스 그래프 다시 돌아간다. 이거는 보니까 이 점하고 이 점하고 있으니까 이게 두 개 점은 무슨 뜻이 뭘 뜻하노?
F prime X가 영이다.
F prime이 영 되는 지점이 x는 영 또는 x는 이다. 이거 알려주는 거지.
예.
에프엑스 미분할 필요 없다. 미분해갖고 구할 필요 없다. 맞지? 알려준 거니까.
네.
그럼 봐라. 두 번째 조건 봐봐 이거. F prime x가 영이다 이 말은 이거는 다시 말하면 x가 영 또는 x가 이다 이런 뜻이다.
예.
맞지? 맞나? 한 개 찾았다.
네. 네.
자, 이제 문제는 이거다.
문제는 이거다. 자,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에프엑스가 영 또는 이가 되는 점을 찾아라.
자, 요 모양, 요 모양이 똑같지?
예.
요 x자리가 뭐 집어넘기고?
에프엑스
어, 에프엑스를 쏙 집어넣, 집어넣었다.
에프엑스요.
이 말하고 같아.
네.
그러면 이것도 에프엑스가 얼마다?
영,
영 또는 이.
영 또는 에프엑스가 이다 하는 거 요 놈을 찾아내야 돼.
이, 네.
아,
됐지?
네.
그러면 에프엑스가 영이다 하는 말은 뭔 말이야?
에프엑스가 영인 거요?
어.
영,
영인 거예요.
이건 x가 영이야. 맞지?
네.
에프엑스가 이 된 거는?
일,
이인 거예요.
응?
일,
일이가. 에프엑스가 이다 하는 거는 어디 있나 하면은 영과 사의 반틈쯤에 여기에 다 이가 있을 거야.
일이랑
맞죠?
요게 y는 이다.
예,
네.
몇 군데에서 만나노?
세 군데.
세 군데요.
세 군데. 그래서 이놈을 알파, 베타,
그럼
감마라고 생각하자.
예,
됐지? 영 되는 거 만나는 건 하나밖에 없다.
예,
그럼 저거 딱 보니까 x값 크기가 어떻게 배열되노? 알파, 그 다음에 영, 베타, 이, 감마 이리 돼.
이 감마. 네.
예,
크기가.
네.
맞지?
맞아요.
자, 요 사이에 이 부등호 사이에 점점점, 이것도 점점점이라고 보자. 이것이 x고, 그 다음에 이게 g prime x고, 그 다음에 이게 지엑스라고 보자. 된다. 찾는다. 부호 찾는다. 부호. 이거는 다 영 된 값이죠? 맞나? 이거 다 영 맞나?
예.
프라임 영이죠? 첫 번째 찾는다. 알파보다 작을 때는 얼마겠노?
마이너스.
응? 알파 작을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알파보다 작을 때 이 두 개 찾아내야 되는데.
음...
응? 이거 두 개 찾아야 되는데. 그냥 마이너스 바로 눈에 탁 튀어나오구나. 계산 안 하고.
음.
F prime 그냥 볼 수 있지, F prime은. F prime은 알파가 이쪽이니까 이쪽이니까 이 내려오니까 감소니까 음이지. 이건 알 수 있지.
예,
맞죠? 이거 찾아야지, 이거, 이거, 이거.
예,
이거.
예.
얼마고?
음,
알파를 집어넣으면은 F 알파이가. 맞지? F 알파 얼마고?
이요.
이잖아, 이.
예.
그러면 F prime 이 구하라 이 말이지.
예.
F prime 이는 뭐고? 미분계수지?
음, 음,
맞지? 그 이가 여기 있다 이거.
어.
맞나? 맞지? F prime 이는 얼마고?
네. 영이요.
어,
이래가지고 뭘 찾아냈다. 계산, 계산 다 해야 된다.
빵. 아, 그래.
영, 영 맞나? F prime 이는 영이지.
영이가?
예.
어? 보가 나와야 되는데 왜 영이 나오노? F prime 알파보다, 아니, 알파보다 작은 값 집어넣어야 된다. 작은 값.
예.
알파, 알파가, 알파 넘기기 약간 이란 얘기고, 알파보다 작은 값 넣어야 된다 이거.
예, 예, 예. 예.
알파보다 작은 값 넣으니까, 작은 값 넣으면은 한, 한 요쯤 있잖아, 맞지?
아, 네!
요 뒤에 F prime 하면 이거는 음이잖아, 음. 이거 음. 맞지?
예.
그 다음에 요 뒤에 거 넣었다 치면은 요 뭐 한 요 위에, 한 요 위에 있을 거 아니야? 그래프 좀 이상하네, 이거. 요렇게 할까? 그럼 요거보다 작은 값 넣으면은 요점의 값이잖아. 요점의 값이 얼마 나와야 되나? 요거 뭐 요거보다 작은 값 넣으면 요거 뭐 한 대충 얼마나 잡을까? 얼마 잡으면 되나? 함수값만 찾지 마, 그냥. 함수값 찾으면 이보다 크네, 맞지? 맞지? F 알파보다 작은 값 넣으면 이보다 크잖아.
플러스네, 플러스.
이보다 큰 거 이쪽, 이쪽이잖아, 이쪽. 이쪽에 이것도 감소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거는 플러스잖아, 플러스. 이거는 플러스.
음,
맞나? 그 다음에는 알파와 영 사이는, 알파와 영 사이를 집어넣으면은 F prime X는, F prime 얼마고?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또 마이너스. 맞지? 그 다음에 요, 요 사이 값 집어넣으면 함수값이, 함수값이 요만큼이잖아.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예.
이보다 작은 값이잖아. 영과 이 사이 값이잖아. 그럼 이 영과 이 사이 값 요 집어넣어야 되잖아. 이거는 증가네. 그럼 플러스네, 이건 앞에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뭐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네. 이되나?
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영과 베타 사이는.
영과 베타 사이는
어, 영과 베타 사이는, 영과 베타 사이에 F prime 넣으면 얼마고?
플러스,
플러스네, 플러스.
올라가니까 플러스지? 플러스. 그 다음에 요쪽에 집어넣으면은,
플러스네, 플러스.
요쪽에 넣으면은, 여기 넣으면은 영과 이 사이 값이다, 이거. 맞죠? 영과 이 사이는 뭐고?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그럼 뭐 플러스 플러스니까 이거는 플러스.
플러스
그 다음 이쪽에는 베타와 이 사이에는
베타와 이 사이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베타와 이 사이는 이거 오면은 양수잖아, 양수.
일단, 일단 양이 플러스
증가. 이거 양수. 양수. 그 다음에 이쪽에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laughs> 그러면은 마이너스. 그 다음에는 이와 감마 사이에 넣으면은
플러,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감마보다 큰 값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아닌가? 내려가네.
맞나?
그러네. 저기 아니네.
예, 예.
응. 응, 맞지, 맞지, 맞지.
마이너스 와요.
맞나?
예, 예.
음.
예.
谢谢.
됐네, 그러면. 그럼 이거 증가, 감소, 증가, 감소, 증가, 감소 이래.
谢谢. 예,
자, 이쪽을 찾는다. 그럼 이 감소하는데 이 x축이 있는지 쭉 감소하는지 아닌지 알아봐야 될 거 아니야.
예,
왜? 에프엑스가 아까전에 쭉 감소 안 했거든.
예,
점근선이 생겨났단 말이야. 맞지?
예.
그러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gx
무한대로 갈 때, 집, 예,
이.
맞지? 아니, g'x를 구해야 되겠지?
예.
G prime X.
그런가?
맞나?
이.
요거 요거 알아내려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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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마 알아내려면 계속 음수로 되는지 안 되는지 알아보려면 맞지? 아니면 바로 집어넣어볼까? F prime fx 곱하기 f prime x 이래 되겠네. 맞지?
예.
요거 뭐 되네, 요거 요거 요거
아, 요,
응? 무한대 보내면
으,
영인데 어디로 가나? 영, 우칸으로 가자. 맞지? 영보다 큰 값에서 영을 좀 내려, 내려오잖아. 영 우칸이잖아.
예. 예.
그러면 f prime 영 우칸은
F prime 영 오 칸은 음, 영은 아닌데.
그냥 막 F를 구할까 그냥. 어렵나? 한 개만 구하자 그냥. F, 지엑스를 바로 구해보자 그냥. 이래 되겠지?
예,
어.
네.
영 구하면 얼마 되노? 여기 뭐 되노? 영 우칸 아이가.
영, 오 칸이에요.
에프엑스에서 영 우칸 얼마고? 영이네.
예.
음,
맞지? 그 다음에 정확한 해볼까? 정확한 하면은 여기 뭐 나오노? 이게 무한대네.
무한대.
음.
그렇지? 어떤 무한대고?
양이 무한대.
으, 안 돼.
어?
위로.
양이 무한대.
양.
양이 무한대. 그러면 이것을 에프엑스를 다시 양이 무한대 보내면 이것도 영.
영.
음.
영이 돼요, 영. 맞죠?
Yes.
그럼 이 그래프는 꼬랑대기는 x축이 점 둘 다 점근선이야. 맞죠? 그러면은 이것을 그려보면은 어, 여기가 영이니까 여기가 y축. 그 다음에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 여기가 이.
여기가 감마 이렇게 잡았다. 여기가 영.
예.
자, 그래프 개인 그린다.
예.
자, 올라가니까 여기 영이라니까 올라가니까 이리 올라갔다가 아, 극대값 구해야지. 쉬, 극대값 구해야지. 에이씨. 극값을 안 구했네. 여기에 무슨 값? 이건, 이건 없네. 아, 이건 있네. 극대값 구해야 된다, 이거 맞지?
예.
자, 알, 알파는 극대, 베타도 극대, 감마도 극대, 전부 다 극대는 맞지? F, R, 어, G 알파 구해본다, G 알파. G 알파 구하면 얼마 나오노?
G 알파.
F에, F의 알파, 이렇게 되겠네. 맞지?
사.
F 알파 얼마? 이제?
이, 사,
에프 이는 얼마고? 사. 알파나 베타나 감마나 전부 다 Y 값이 다 이니까. 답 다 똑같지?
사,
맞지?
예.
예,
그래서 요놈이 사, 요것도 사, 요것도 사 이렇게 되겠네.
사, 사,
에이씨, 너무 꼬리 꼬리 그렸네.
다섯, 여섯,
그러면은 사를 어,
여덟,
이쯤에 사를 잡자.
예.
예,
그 다음에 극소값 구한다. 이거 구한다. 영 구하면 뭐 되노?
영, 구하면은
어, 지 영 구하면은 F의 에프 영이거든.
빵, 빵.
영 넣으면 얼마고?
빵.
빵. 빵 넣으면 빵이자.
빵, 빵,
그 다음에 이거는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사에서
식빵. 찐빵. 양조호 찐빵.
이렇게 되겠네. 맞죠?
예.
예,
그 다음에 다시 이게 빵이니까 다시 사로 갔다가 내려오고 이, 이 넣으면은
올라갔다가 이 에프 이는 사는 사는
F 사는
그러면 F, 에프 이 일 되지?
네,
그러면 F, F 얼마, 이거, 에프 사 되겠네.
에프 사, 네,
사 집어넣으면 얼마 되나? 사의 이 승 곱하기 이에 마이너스 이 승 하니까 이의 이 승분의 십육 나오네.
마이너스 이 승,
예.
이의 이 승분의 십육은 어,
아무 데나 가려요.
여기다가 이의 이 승분의 십육 잡자.
예.
네?
그러면은 요게 이 일 대니까 요래 되겠다, 맞지?
네,
맞나?
예.
네,
그 다음에
사.
사,
사니까
예?
사 갔다가 이게 이게 얼마냐? 이게 이의 이 승분의 십육 갔다가
예. 그대로 영까지 내려가면 돼요.
네, 올라갔다가 내려갑니다.
응?
그가, 그게 점근선까지 내려가면 돼요.
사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갖고 정근선이 될 거 아니야.
쭉 내려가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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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됐네 이제. 이놈하고 아까 뭐, 뭐하고 만난댔노?
고,
이의 이 승분의 십오하고 십오니까 이거 십육이니까 이거 바로 밑에 있겠네.
바람이
오.
그럼 이거 바로 밑에 대충 하면 될거 이렇게.
네 개네, 네
이게
네 개, 네 개.
개.
y는 이의 이 승분의 십오 이렇게 되거든.
그거 하려고.
하나, 둘, 셋, 넷.
네.
그래서 답은 네 개.
아.
아, 개 복잡하네.
그냥 복잡 안 하고 개복잡 하나.
아,
어?
수능했어.